기동전사 제타 건담 작품으로 선보인 지 거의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메카닉 디자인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호언니도 TV 애니메이션 기준으로 등장 모빌 슈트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알엑스 일칠팔 건담 마크 투. 우주세기 영영팔칠 년 그리프스 전쟁 발발 직전 지구 연방군 티탄즈 부대는 비밀리에 자체 기동 무기 개발에 힘썼다. 초기의 혁신적인 디자인 중 하나는 일 년 전쟁으로 잘 알려진 알엑스 칠팔이 건담을 기반으로 한 알엑스 일칠팔 건담 마크 투였다. 마크 투는 범용 모빌 슈트로 설계되었지만 중력과 대기 아래에서 특히 우주 식민지 내부에서 전투할 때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유닛으로 설계되었다. 세 개의 프로토타입 유닛이 그리프스 식민지에 있는 티탄즈의 기지에서 제작되었으며 마크 투의 대량 생산 계획이 이미 진행 중이었다. 마크 투에 도입된 주요 기술 발전은 movable 프레임 개념이었다. 마크 투는 모든 thruster, 연료 탱크, 무기 등이 프레임에 장착되고 보호가 필요한 중요 영역에 최소한의 장갑이 적용되는 프레임을 중심으로 제작되었다. 휴대용 빔무기의 출현으로 모빌 슈트는 일반적으로 장갑에 관계없이 한두 발의 사격으로 파괴되었기 때문에 더 가벼운 무게와 더 빠른 기동성을 위해 쓸모없는 장갑을 희생하기로 결정하였다. 마크 투의 개발 소식이 에우고에 전해졌을 때 그들은 프로토타입 모빌 슈트 중 하나를 탈취하기로 결정하였으며 그 사건이 기동전사 제타 건담 스토리의 시작이다. 알엑스 일칠팔 플러스 에프엑스에이 영오디 슈퍼건담. 그리프스 전쟁 초기에 에우고가 획득한 알엑스 일칠팔 건담 마크 투 모빌 슈트는 적 티탄즈가 개발 중인 새로운 가변 형태의 모빌 슈트에 의해 빠르게 압도당했다. 마크 투는 혁신적인 movable 프레임 구조로 상당히 인상적이었지만 곧 기동성, 장갑 및 화력 측면에서 뒤처졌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에너하임은 마크 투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새로운 무기 플랫폼을 개발했다. 에프엑스에이 영오디지 디펜서라고 불리는 이 새로운 우주 전투기 같은 유닛은 마크 투와 도킹할 수 있었다. 순항 및 비행 모드에서 이 형태를 지플라이어라고 불렀다. 마크 투는 모빌 슈트로서 지디펜서의 무기를 완전히 제어할 수 있었고 일반적으로 알엑스 일칠팔 플러스 에프엑스에이 영오디 슈퍼건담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모델명 없음. 주니어 모빌 슈트. 주니어 모빌 슈트는 에너하임 일렉트로닉스가 건설 작업용으로 제작한 소형 민간 슈트였다. 민간용으로 제작된 주니어 모빌 슈트는 군용 모빌 슈트보다 훨씬 작았으며 몸통에 개방형 조종석이 있었다. 전투용은 아니었지만 하이퍼빔건을 장착할 수 있었다. 엠에스에이 영영삼 네모. 에우고는 알엠에스 일칠구 짐투를 획득하여 최전선에 배치했지만 그 지도자들은 티탄즈를 이길 수 있는 자체 대량 생산 유닛을 원했다. 에너하임은 이를 구현하여 엠에스에이 영영삼 네모를 생산했다. 네모는 비록 짐투를 기반으로 했지만 발전기 출력, 추진기 가속 및 기동성 측면에서 성능이 훨씬 뛰어났다. 비용을 낮추기 위해 네모는 알엠에스 영구구 릭 디아스의 빔 세이버 및 짐투의 빔 라이플과 같은 기존의 다른 모빌 슈트에 이미 사용된 무기를 사용했다. 에너하임은 계속해서 네모 라인을 개발하여 엠에스에이 영영사 네모 투 및 엠에스에이 영영사 케이 네모 쓰리를 출시했다. 엠에스에이 영영오 메타스. 에우고가 에너하임의 차세대 모빌 슈트를 개발하도록 의뢰했을 때 제작된 초기 테스트 프로토타입 기체 중 하나는 엠에스에이 영영오 메타스였다. 이 기체는 나중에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에 구현될 변형 시스템의 타당성을 테스트하는 데 사용된 에우고 최초의 진정한 변형 모빌 슈트였다. 모빌아머 형태로 변신이 가능한 메타스는 상당히 빠르고 민첩했다. 그러나 모빌 슈트 모드에서는 무기가 팔뚝의 고정 빔건 한 쌍과 근접 전투용 빔 사벨 세트에 국한되어 있어 전투 능력이 부족했다. 에너하임은 나중에 메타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엠에스에이 영영오에스 메타스 카이를 제작했다. 엠에스케이 영영팔 디제. 에우고가 개발한 알엠에스 영구구 릭 디아스의 깊은 인상을 받은 지구 동맹인 카라바는 릭 디아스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새로운 지상 전투 모빌 슈트를 개발했다. 이 새로운 기체는 엠에스케이 영영팔 디제였으며 릭 디아스와 상당히 유사했다. 릭 디아스와 마찬가지로 디제를 개발한 엔지니어 중 상당수는 전직 지온 모빌 슈트 제조업체 직원이었으며 디제의 디자인에는 모노아이 센서와 같은 지온 스타일 기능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 디제 프로토타입은 카라바의 에이스 조종사인 아무로 레이에게 배정되었으며 그는 우주세기 영영팔칠 년 티탄즈와의 전쟁에서 이 새로운 모빌 슈트를 매우 잘 사용했다. 엠에스엔 영영일영영 백식. 에너하임이 그리프스 전쟁 중 에우고의 차세대 모빌 슈트를 개발함에 따라 개발 중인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에 대해 몇 가지 설계 제안이 고려되었다. 엠에스엔 영영일 델타 건담이라는 코드명으로 명명된 이러한 제안 중 하나는 디자인이 너무 어려워 제타 건담에 필요한 변형 시스템을 통합할 수 없다는 것이 입증되면서 재조정되었고 디자인이 수정되어 엠에스엔 영영일영영 백식으로 제작되었다. 릭 디아스 및 네모의 전투 데이터 및 무기 디자인을 바탕으로 알엑스 일칠팔 건담 마크투에 사용된 데이터 및 혁신적인 새로운 무버블 프레임 개념을 통합한 백식은 가볍고 빠르며 매우 민첩한 장치임을 입증하였다. 무장에는 발칸포, 빔사벨, 빔라이플, 클레이 바주카포, 에프에이치에이 영삼 엠 원 메가 바주카 런처라는 대형 지원 무기가 포함됐다.
迷いは自分を殺すことになる。クワトロだ。こちらの座標を。
백식은 밝고 매우 독특한 금색 도장이 되어 있는데 에우고도 모빌 슈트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티탄즈를 조롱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 그리프스 전쟁에서는 많은 실험적인 모빌 슈트 기술이 도입되었다. 모빌 슈트 디자인에 취미가 있었던 에우고의 파일럿 카미유 비단은 스스로 차세대 모빌 슈트를 디자인하기 시작했다. 에우고의 수석 정비사 아스토나지 메도즈의 도움으로 카미유의 디자인은 에너하임의 엔지니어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그들은 프로젝트 제타라는 이름 아래 그를 위한 모빌 슈트를 제작하겠다고 자원했다. 초기 테스트는 변형 불가능한 버전인 엠에스제트 영영육 엑스 일 프로토타입 제타 건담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으로 완성된 이 기체는 당시 모빌 슈트 디자인 철학에 많은 변화를 일으켰다. 알엑스 일칠팔 건담 마크투의 무버블 프레임 디자인과 에프엑스에이 영영 플라잉 아머에서 영감을 받아 제타 건담도 모빌 슈트를 웨이브라이더라고 불리는 전투기와 같은 형태로 변형할 수 있는 가동 프레임을 중심으로 제작되었다. 이브이엠에스에이더블유알에스 유닛은 제타 건담의 웨이브라이더 모드에서 속도와 기동성을 추가했을 뿐만 아니라 볼류트 팩이나 기타 외부 재진입 시스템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우주에서 대기권 재진입을 가능하게 했다. 엠에스에이 영구구 릭 디아스. 엠에스에이 영구구는 전 지온 모빌 슈트 제조업체 직원이 에너하임에서 설계한 모빌 슈트이며 엑시즈가 개발한 새로운 건다리움 감마 방어구를 사용한 최초의 모빌 슈트이다. 빔 피스톨, 클레이 바주카, 빔 세이버, 발칸 팔랑크스 건과 같은 다양한 무기로 무장했으며 이러한 요인으로 인해 릭 디아스는 다재다능하고 뛰어난 모빌 슈트가 되었다. 그리프스 전쟁 동안 에우고 부대에서 매우 일반적으로 배치되었다. 알엠에스 일칠구 짐투. 지구연방군의 오리지널 양산형 모빌 슈트인 알지엠 칠구 짐의 업데이트인 알엠에스 일칠구 짐투는 우주세기 영영팔영 년대 초반에 운용에 들어가 구형짐을 대체해 주력 최전선 모빌 슈트가 되었다. 엠알엑스 영영구 사이코 건담. 티탄즈가 적극적으로 추구한 연구 분야 중 하나는 강화인간, 즉 사이버 뉴타입이었다. 강화인간은 뉴타입 제어 무기를 운용할 수 있는 인공적으로 설계된 뉴타입이었다.
일본의 무라사메 연구소에서 티탄즈는 초기 엠알엑스 영영칠 프로토타입 사이코 건담을 기반으로 지구 연방군 최초의 뉴타입용 유닛인 엠알엑스 영영구 사이코 건담을 제작했다. 일 년 전쟁 당시 지온 공국이 개발한 것과 유사한 사이코뮤 시스템을 탑재한 사이코 건담의 엄청난 비메콘 화력은 조종사의 단순한 생각만으로 조종될 수 있었다.
ガンダマークツーを 倒せば記憶を 戻してくれるって。
사이코 건담은 가슴에 삼연장 확산 빔포, 손가락에 십연장 빔포, 머리에 이연장 빔포를 장착한 중무장으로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었다. 거대한 크기로 인해 사이코 건담은 미노프스키 크래프트 시스템을 갖춘 모빌 포트리스 모드로 변신하여 고고도 대기 비행이 가능했다. 사이코 건담이 선택한 파일럿은 무라사메 연구소의 사이버 뉴타입 넘버 포, 즉 포 무라사메였으며 이 강화인간은 곧 지구에서 활동하는 에우고와 카라바 군대를 파괴하기 위해 파견되었다. 엠알엑스 영일영 사이코 건담 마크 투. 엠알엑스 영일영 사이코 건담 마크 투는 사이코뮤와 사이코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뉴타입 또는 유전자 조작된 사이버 뉴타입 파일럿이 단순한 생각만으로 이 거대한 이동식 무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었다. 마크투는 모빌 포트리스 모드로 변신할 수도 있었고 화력은 엠알엑스 영영구보다 훨씬 더 치명적이었다. 가슴과 빔건 손가락에 마크원과 동일한 삼연장 메가입자포를 장착하고 있지만 몸 전체에 소형 빔건 스무 개를 장착하여 모든 방향에서 목표를 공격할 수 있는 화력을 제공했다. 팔뚝에도 대형 블레이드 빔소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케이블 연결과 마크투의 사이코뮤 시스템 제어를 통해 목표물을 겨냥할 수 있어 지온의 엠에스엔 영이 지온과 매우 유사한 전방위 공격이 가능했다. 강력한 사이버 뉴타입 로자미아 바담이 조종하는 마크투는 에우고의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 조종사 카미유 비단에게 훨씬 더 치명적인 적이 되었다. 엔알엑스 영사사 아시마. 그리프스 전쟁 당시 지구 연방군과 티탄즈가 도입한 새로운 변형 모빌 슈트 디자인인 엔알엑스 영사사 아시마는 자체 동력으로 대기권 비행을 유지할 수 있는 최초의 모빌 슈트였다. 또한 공중에서 훨씬 더 빠른 속도와 민첩성을 제공하는 유에프오 모양의 모빌아머 형태로 변신할 수도 있었다. 변환 시스템에는 자기 코팅 기술이 통합되어 움직이는 부품 사이의 마찰을 줄이고 아시마가 짧은 시간에 변형할 수 있도록 했다. 장갑도 두껍고 내구성이 뛰어나 대부분의 표준적인 모빌 슈트의 소형화기에 영향을 받지 않았다. 빔 라이플만으로 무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시마는 내구성, 속도, 공중 전투 능력을 갖춘 민첩성으로 인해 매우 효과적인 설계임이 입증되었다. 엔알엑스 영오오 바운드 독.
티탄즈의 오거스타 뉴타입 연구소에서 개발된 뉴타입용 변형 모빌아머인 엔알엑스 영오오 바운드 독은 그리프스 전쟁 중에 운용된 가장 이상한 모빌 슈트 중 하나였다. 겉보기와 다르게 반달형 모빌아머 모드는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나 공격과 방어 작전이 모두 가능하며 빔 라이플과 빔 세이버를 무장한 비대칭 모빌 슈트 형태로 변신했다. 표준적인 일 대일 전투용 세이버와 대형 왼팔에 장착된 강력한 확산 메가 입자포를 통해 여러 대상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었다. 그것은 조종사가 바운드 독의 작전과 더욱 직접적으로 인터페이스할 수 있게 해주는 사이코뮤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다. 일반 인간 조종사도 이 변형 가능한 이동식 무기를 조작할 수 있지만 그 진정한 잠재력은 유전자 조작된 사이버 뉴타입이나 진정한 뉴타입에 의해서만 발휘될 수 있었다. 오알엑스 영영오 갸프랑. 지구 연방군 오거스타 연구소에서 개발하고 그리프스 전쟁 중 티탄즈가 테스트한 실험적인 변형형 모빌아머인 오알엑스 영영오 갸프랑은 원래 우주전투 유닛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지만 그 디자인은 그만큼 효과적임이 입증되었다. 모빌아머 모드에서 극도로 높은 가속도를 자랑하는 갸프랑은 당시 가장 빠르고 민첩한 모빌 슈트 중 하나가 되었다. 또한 갸프랑은 기수 방향을 바꾸지 않고 비행 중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한 쌍의 회전식 능동 추진 장치를 장착했다. 그러나 갸프랑은 두 가지 단점이 있었다. 빠른 속도를 견뎌야 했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조작된 강화인간이나 강인한 조종사만이 작동할 수 있었고, 높은 연료 소비로 인해 모빌 아머 모드에서는 외부 부스터를 장착해야 했다. 피엠엑스 영영영 메사라. 목성 에너지 함대 선장인 팝티머스 시로코가 그리프스 전쟁 중 자원 수송선 주피트리스를 타고 지구권으로 돌아왔을 때 본인이 직접 제작한 변형 모빌 슈트인 피엠엑스 영영영 메사라를 가져왔다. 목성의 높은 중력하에서 작동할 수 있는 강력한 추진기를 갖춘 대형 유닛인 메사라는 지구권의 일반적인 중력하에서 작동할 때 매우 빠르고 민첩했다. 한 쌍의 대형 메가 입자포와 한 쌍의 미사일 발사기로 무장했으며 거의 전함 수준의 화력을 탑재했다. 모빌 슈트 모드로 변신하면 grenade launcher, beam saber, Vulcan gun, grappling vice claw도 탑재해 근거리 전투에서도 위력을 발휘했다. 피엠엑스 영영일 파라스 아테네. 피엠엑스 영영일 파라스 아테네는 팝티머스 시로코가 제작한 두 번째 모빌 슈트로 완전 공격용으로 설계된 중형 모빌 슈트였다. 통상 무장은 몸통에 사기의 빔 캐논, 중형 이연장 빔 라이플, 전함급 장거리 미사일 팔 기, 소형 미사일 발사대 다수를 탑재한 쉴드도 장비할 수 있다. 이러한 완전한 장비 loadout은 파라스 아테네의 대형 이동 장갑차나 전함과 동등한 화력을 제공했지만 그 부피와 크기로 인해 속도와 기동성이 부족했다. 피엠엑스 영영이 보리노크 사만.
옵티머스 시로코가 설계 및 제작한 세 번째 맞춤형 모빌 슈트인 피엠엑스 영영이 보리노크 사마는 수색 및 파괴 유닛으로 설계되었다. 무장은 beam gun, beam saber 이문, 로켓 발사기 한 개로 제한되어 있지만 머리 부분에 정교한 감시 시스템 레이돔, 팔뚝 부분에 특수 센서를 탑재해 정찰 역할에 더 적합했다. 피엠엑스 영영삼 디오 옵티머스 시로코가 제작한 마지막 모빌 슈트이며 전쟁 말기에 사용된 시로코의 개인용 모빌 슈트였다. 부피가 크고 장갑이 두꺼웠지만 오십 개의 자세 제어 버니어를 장착하여 기체의 질량을 쉽게 극복하고 당시 가장 민첩하고 기동성이 뛰어난 모빌 슈트 중 하나가 되었다. 빔 라이플과 빔 소드 세트로만 무장했지만 디오는 다관절 팔다리와 앞스커트 아머 아래에 장착된 sub arm 세트와 같은 몇 가지 독특한 기능을 자랑하며 각각 빔 소드를 휘두를 수 있었다. 디오는 또한 엠에스제트 영영육 제타 건담과 유사한 바이오 센서를 장착하여 본질적으로 대체 사이코뮤 시스템 역할을 하며 강력한 뉴타입이었던 시로코가 모빌 슈트와 더 쉽게 인터페이스하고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다. 시로코는 우주세기 영영팔팔 년 초 그리프스 전쟁의 마지막 전투에서 카미유 비단의 제타 건담에게 패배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는 바이오 센서를 활용하여 카미유에게 심각한 정신적 공격을 가했었다. 알엠에스 일영육 하이잭. 일 년 전쟁 이후 지구 연방군이 개발한 최초의 신형 양산형 모빌 슈트 중 하나인 알엠에스 일영육 하이잭은 전쟁 당시 사용된 구형 지온 엠에스 영육 에프 자쿠 투를 기반으로 했다. 더 가벼운 티타늄 합금, 세라믹 복합 장갑으로 보호된 하이잭은 무게는 크게 줄어들어 더 큰 용량의 연료 탱크와 더 강력한 추진기를 탑재할 수 있어 속도와 기동성이 향상되었다. 또한 선형 좌석 스타일 조종석과 함께 새로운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모니터를 통합한 최초의 대량 생산 모빌 슈트였다. 하이잭은 조작과 유지관리가 쉬워 조종사들 사이에서 인기 모델이 됐다. 알엠에스 일영팔 마라사이. 에너하임이 에우고를 위해 개발한 모빌 슈트 중 하나는 알엠에스 일영육 하이잭 및 알엑스 일영칠 로젯의 뒤를 잇는 알엠에스 일영팔 마라사이였다. 그러나 에너하임은 곧 티탄즈의 조사를 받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마라사이를 티탄즈에게 제공하게 되었다. 마라사이는 여러 면에서 하이잭과 유사하지만 능력과 성능 면에서 큰 발전을 이루었다. 최신 건다리움 장갑과 고출력 발전기를 장착한 마라사이는 빔무기를 사용할 수 있었고 속도와 기동성 측면에서 조금 더 뛰어났었다. 이전 하이잭과 마찬가지로 마라사이는 조종 및 유지 관리가 쉬웠으며 그리프스 전쟁 중에 대량 생산되었다. 알엠에스 일일칠 가르발디 베타. 일 년 전쟁에서 지온 공국이 패한 후 많은 모빌 슈트 설계안이 지구 연방군에 압수되었고 그중 일부는 자체적으로 다듬어 제작되었다. 이러한 설계 중 하나는 엠에스 십칠 가르발디 알파였으며 지구연방은 이를 알엠에스 일일칠 가르발디 베타로 수정하여 생산했다. 가르발디 베타는 효율성을 위해 제작되었으며 장갑이 줄어들고 기동성이 향상되었다. 가르발디 베타는 국지화된 전투 유닛으로 운용되도록 의도되었지만 성능 면에서는 실제로 다목적 알엠에스 백육 하이잭과 동등했다. 알엑스 백십 가부스레이. 변형형 모빌아머 알엑스 백십 가부스레이는 그리프스 전쟁 당시 팝티머스 시로코가 개발한 대량 생산 유닛이었다. 여러 테스트 장치가 전투에 투입되었으며 독특한 디자인과 높은 성능으로 인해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다. 그러나 대량 생산에 비해 디자인이 너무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든다는 판단에 따라 테스트 단계 이후 개발이 중단됐다. 알엑스 일삼구 함브라비. 그리프스 전쟁 당시 지구연방군과 티탄즈는 실험적인 변형 모빌 슈트, 모빌아머를 여러 개 개발해 실제 전투에 투입해 현장 테스트를 실시했다. 가장 잘 알려진 디자인 중 하나는 알엑스 일삼구 함브라비였으며 여러 측면에서 독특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몸 전체에 배치된 다섯 개의 모노아이 센서로 조종사가 모빌 슈트와 모빌 아머 모드에서 목표물을 더 쉽게 찾고 추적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또한 함브라비의 몸체에는 여러 개의 날개 모양 안전장치가 장착되어 함브라비가 우주 전투기와 유사한 모빌 아머 모드에서 높은 민첩성과 기동성을 제공했다. 알엑스 일육영 바이아란. 그리프스 전쟁 당시 지구연방군과 티탄즈가 개발한 모빌 슈트 프로토타입의 또 다른 계열인 알엑스 일육영 바이아란은 빠르고 민첩한 새로운 디자인 중 하나였다. 자립 대기 비행이 가능한 바이아란은 어깨와 허리에 강력한 추진기를 장착했으며 몸통에는 대용량 연료 탱크를 장착했다. 그러나 손에 들고 있는 무장은 빔샤벨과 한 쌍의 메가입자포뿐이어서 다용도 무기가 부족해 유연성이 제한됐다. 우주세기 영영구육 년 건담 유니콘에서 지온 잔당이 호주의 토링튼 기지를 공격했을 때 알엑스 일육영 에스 바에아란 커스텀과 알엑스 일육영 에스 투 바에아란 커스텀 영이라는 두 가지 향상된 기체를 선보이기도 했다. 에이엠엑스 영영삼 가자시. 우주세기 영영팔영 년 일 년 전쟁에서 지온 공국이 패배한 후 지온군의 잔당은 재건 후에 지구 연방과의 전쟁을 재개하게 되었다. 이들 잔존 그룹 중 하나는 같은 이름의 소행성 기지인 엑시즈 지온이었다. 엑시즈는 건설용 모빌 슈트 에이엠엑스 영영일 가자 A 및 에이엠엑스 영영이 가자 B를 사용하여 최초의 대량 생산 전투용 모빌 슈트인 변형 가능한 에이엠엑스 영영삼 가자 C를 생산하여 군대를 재건했다. 가자 C는 변형 가능한 모빌 슈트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화된 변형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저렴하고 제작이 용이했다. 우주세기 영영팔칠 년 후반 엑시즈가 그리프스 전쟁에 참전했을 때 백 대가 넘는 가자 C 유닛이 생산 및 배치되었다. 에이엠엑스 영영사 큐베레이. 지온 공국의 엠에이엔 영팔 엘메스 모빌 아머의 차세대 모빌 슈트 개발인 에이엠엑스 영영사 큐베레이는 엑시즈 지온의 군사 지도자 하만칸이 개인용으로 설계하고 제작한 기체였다. 에이엠비에이씨 능동 질량 균형 자동 제어를 지원하기 위해 어깨에 대형 날개 바인더 세트를 갖춘 것 외에도 근접 전투를 위한 한 쌍의 이중 목적 빔 건 세이버와 다수의 판넬이 포함된 테일 바인더를 탑재했다. 이 소형 원격 무기는 여전히 빔 건과 이동용 추진기로 무장하고 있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큐베레이에서 재충전해야 하는 에너지 캡 시스템으로 구동되었다. 사이코뮤 시스템을 통해 뉴타입 조종사의 생각에 의해 제어되는 판넬은 큐베레이를 가시 범위 너머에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진정으로 치명적인 유닛으로 변모시켰다. 이상 기동전사 제타 건담에 등장한 기체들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열심히 하겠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